준서 씨는 어떤 이유로 바꾸신 거예요?
아, 저는 그거예요. 오늘 4차까지 가는 날이면 다음날 스케줄도 없을 거고 되게 여유로운 날이란 말이죠.
응.
그런 날에 제가 한번 멤버들 사고 싶어요. 비싸더라도 그 의미 있는 낭만을 남기고자.
우와.
전 또 낭만에 살고 낭만에 죽어가지고.
어이. 오!
멋있다.
낭만 가이.
야, 진짜 멤버들 의견을 다 종합해봐서 들어봤는데.
오,
네가 뭔데 종합을
자, 정리해 주세요. 자, 아, 그래요? 용하 씨 정리해 주세요, 그럼.
너가 결론을 내주는 거야?
근데 제 기준에선 일단 저는 양쪽 다 가도 잔소리를 먹을 것 같거든요.
네네.
그래서 돈을 좀 덜 쓰자 라는 결론이 나왔고.
아주 현명해.
아, 용하 형이 현명했다.
현명해, 현명해.
이제 최종 카운트를 슬슬 해보도록 할게요.
이거 아닌데 저거 진짜.
자, 마지막 카운트 합니다. 3, 2, 1. 선택은?
최종 선택은 A, 법카로 하는 꼰대 사장님과의 잔소리 회식으로 결정이 됐습니다. <laughs>
와, 나 따베브로. 자, 이렇게 뭐 고장난 8톤 트럭 같이 엄청난 토크 질주를 마쳤습니다.
<laughs> 고장난 8톤 트럭.
8톤 트럭.
일단 거침없는 토크 질주 보여주신 오늘의 빅마우스 주인공 주간 빅마우스는요.
어렵다.
최초로 준서 씨와 동한 씨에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우리 동한 준서 씨에게는 말씀드린 대로 한정판 선물 빅마우스가 박혀있는 쿠션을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완전 한정판 진짜.
잠깐만, 이거 잠깐 궁금한데?
어디 있다는 거죠?
열어보세요, 열어보세요.
열어봐봐.
자, 짠.
와, 귀여워요. 네, 나름 귀엽게.
너무 좋아.
여러분들도 그렇죠.
진짜 빅마우스.
주간 빅마우스는요, 아이돌 챔프 앱을 통해서 내 아이돌에게 질문할 수 있으니까요. 모두 모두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예.